네, 오늘의 마지막 예약 시공은 벤츠 GLA 차량이고요. 해외 직구 보급형 MNX 모니터로 교체 설치할 겁니다. 엔티지 오 점 일 entry aux 코딩 안되는 오디오예요. 순정 지피에스가 없는 차량인데 지금 V쿨 썬팅이 되어 있거든요. 지피에스 고정하기 전에 테스트하면서 꼼꼼하게 고정할게요. 지금 시간이 여덟 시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GLA 순정 모니터 탈거했습니다. 송풍구, 그 다음에 순정 오디오 관련된 부품들 탈거할게요. 지금 유에스비 aux 이용해서 인식되는 것도 체크했어요. 송풍구 탈거했습니다. 송풍구를 탈거하는 이유는 이쪽에 고정 볼트가 있어요. 네, 현장에서 라이브로 테이핑된 배선과 잡소리가 날만한 연결 부분은 별도 제작한 흡음 패드로 꼼꼼하게 마무리하고 있어요. 네, 안쪽에 있는 메인 커넥터도 잡소리 방지, 접촉 불량 방지, 흡음 패드 작업 후 꼼꼼하게 일 인 시공하고 있습니다. 네, 오디오 단차 없이 깔끔하게 조립했어요. 송풍구 덮고 모니터 테스트 할게요. 모니터 고정했어요. 이 엠엔엑스가 제공하는 유에스비 aux가 또 노이즈가 나네요. 찌한 노이즈가요. 이거는 한 번 더 테스트 해보고 노이즈 나면 교체가 필요해 보입니다. 나가서 지피에스 고정하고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야간 예약 시공 벤츠 GLA 해외 직구 모니터 작업하고 있어요. 지금 모니터 고정했고요. 앱 설치하고 업그레이드, 구글 플레이 스토어도 업그레이드, 그 다음에 지피에스 수신 확인하면서 고정하겠습니다. 전체적인 테스트가 다 끝나면 작동 관련 영상을 촬영할게요. 평일, 주말, 휴일 예약된 작업은 일 인 시공하고 있어요. 우리동네는 고수가 작업한다. 캡틴홍. 네, 지피에스도 눈에 안 보이는 곳에 깔끔하게 정리했습니다. 이제 하나씩 설명 드려볼게요. 라디오 미디어는 순정 오디오 화면입니다. 유에스비 억스 이용해서 모니터에서 재생되는 소리가 차량 스피커와 연결되어 유에스비 억스. 내비게이션, 자주 사용하는 내비게이션, 링크 거는 방법은 설정, 탐색, 필요한 내비를 지정하면 링크 걸어서 사용 가능합니다. 네이버 내비게이션 이용해서 한글 키보드 확인했어요. 앱은 앱방입니다. 필요한 앱들이 있고 구글 플레이 스토어가 이 방에 있어요. 제트링크 파이브 이용해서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 가능해요. 메인 화면에도 제트링크 아이콘이 있습니다. 블루투스는 모니터하고 페어링한 이후에 블루투스 오디오 기능 사용하실 때 또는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할 때 페어링 하시면 돼요. 설정은 유아이, 메인 유아이, 사운드, 볼륨, 탐색, 내비게이션, 백카, 후방 카메라, 개인화, 개인화의 밝기 조절, 헤드라이트 감지, 도어 알림, 순정, 해상도 비율 세팅이 이 방에 있어요. 시스템 정보는 제품 스펙, 더 많은 설정에서 유심 받을 때 휴대전화 정보 여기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일련 번호, 아이엠이아이 값 휴대전화 정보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음악 동영상은 글러브박스 안에 유에스비 두 개 있어요. 유에스비 이용해서 음악이나 동영상 사용 가능합니다. 대시보드 디지털 계기판 모드입니다. 네, 제트링크 아까 말씀드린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하실 때 이렇게 하면 전체 작업이 깔끔하게 끝났어요. 후방 카메라는 순정 연결했습니다. 예약된 작업은 야간에도 설치 경험이 풍부한 캡틴홍이 직접 꼼꼼하게 작업하고 있는 오늘도 베스트 컨디션 캡틴홍. 어플 두 가지 쓰는 거는 간단한데요. 우측 상단에 박스 두 개 아이콘 눌러서 좌우로 어플이 보이면 먼저 사용을 원하는 앱의 아이콘 분할, 같이 사용을 원하는 앱 터치, 이러시면 앱 두 가지 동시 사용되고요. 안드로이드 십사 엠엔엑스부터는 이렇게 화면 비율 조정됩니다.